이천이십삼 년 여름 한국의 한 남성은 친구들과 함께 베트남 다낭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길고 긴 업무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잠시라도 자유를 만끽하고 싶었던 평범한 직장인. 그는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웃고 쉬고 먹고 마시는 여정을 기대하고 있었죠. 그 다낭의 햇살과 바다는 그들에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여행 셋째 날 밤 사건은 시작됩니다. 그들은 현지인이 추천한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꽤나 유명하다는 술집을 찾게 됩니다. 간판도 번쩍이고 분위기도 그럴싸했지만 어딘가 이상하게 쌌어요. 술값이 말도 안 되게 저렴했던 거죠. 이거 진짜야? 야, 이 정도면 마셔볼만 하지 않냐? 가벼운 웃음과 함께 현지에서 직접 담근 특제 리큐어를 권하는 업주에게 그들은 기꺼이 잔을 받아들었습니다. 술은 향이 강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듯 했지만 여행에 들뜬 기분에 취해 그들은 별다른 의심 없이 몇 잔을 더 마셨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날 밤부터 시작됐습니다. 김민수 씨는 호텔에 돌아온 뒤 곧바로 메스꺼움과 복통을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일행 중 한 명은 시야가 흐려지고 어지러움을 느끼며 쓰러졌고요. 다음 날 아침 그들의 상태는 더 나빠졌습니다. 김 씨는 결국 병원으로 실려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심정지가 발생했습니다. 의료진은 급히 응급조치를 시행했지만 그는 결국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진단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메탄올 중독. 공업용 알코올이자 사람이 마시면 실명은 물론 죽음에 이를 수 있는 맹독성 물질이었습니다. 그가 마신 그 술에 메탄올이 치명적인 농도로 들어있었던 것이죠. 현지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고 문제의 술집은 바로 폐쇄됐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해당 업주는 정식 주류가 아닌 비용을 줄이기 위해 불법으로 만든 가짜 술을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문제는 이런 불법 술이 다낭 시내 여러 곳에 퍼져 있었단 사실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값싸고 도수가 높은 술을 판매하면서 이윤을 챙기던 업주들. 그들은 목숨을 담보로 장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 외교부는 긴급 공지를 통해 다낭 지역 한국인 여행객들에게 주의를 당부했고 에스엔에스에는 다낭에서 술 마시지 마세요. 지금 다낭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같은 경고글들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한때 인기 있던 여행지는 공포의 상징이 되었고 김 씨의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후 그 술집 외에도 수십 곳의 주점이 단속되었고 메탄올이 혼합된 술이 대거 압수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지에서는 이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메탄올을 넣은 가짜 술은 값이 싸고 만들기 쉬우며 육안으로는 식용 알코올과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일이 비단 다낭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태국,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동남아 여러 나라에서 이미 수년 전부터 외국인 대상의 메탄올 중독 사고가 반복되어 왔다는 사실. 심지어 이천십구 년에는 필리핀에서 십여 명의 외국인이 가짜 술로 사망한 사건도 있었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계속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돈입니다. 정식 술은 세금과 허가 절차 때문에 비싸고 현지 소규모 업주들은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위험한 가짜 술을 몰래 사용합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은 단기 체류이고 법적 절차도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범죄의 대상이 되기 쉽죠. 여행 중에 마신 술 한 잔이 인생을 끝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너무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김 씨의 죽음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낯선 곳에서 마시는 낯선 술 반드시 조심하라. 여러분, 여행은 자유롭고 아름다운 경험이어야 하지만 동시에 조심해야 하는 순간의 연속입니다. 이국적인 분위기에 취해 익숙하지 않은 술을 쉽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낯선 잔 속에 담긴 액체가 축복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론 죽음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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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위 이야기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각색한 스토리입니다. 여행지에서의 안전한 음주 문화와 불법 주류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 내용을 피디에프나 블로그 포스트용으로도 정리해드릴 수 있습니다.